천안시 동남구 청룡동 주민들이 시가 추진하고 있는 삼거리공원 명품화 사업을 놓고 기존 원안 추진을 주장하고 나섰는데요. 그 이면에는 정쟁의 요소도 잠재하고 있어 향후 이 문제가 어떻게 발전될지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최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천안 삼거리공원 명품화 사업은 구본영 전 시장의 공약사업 중 하나로 총 674억 원의 예산이 투입될 예정이던 사업입니다. 하지만 지난해 박상돈 현 시장이 부임한 후 이 사업에 대한 큰 지각 변동이 일기 시작했습니다. 박상돈 시장은 지난해 4월 취임 후 이 사업에 대한 재검토를 집행부에 지시했고, 이에 기존 사업을 승인했던 천안시 의회도 반발하는 모습을 보여 의회와 집행부 간의 잡음이 일기도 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삼거리공원이 위치한 청룡동 주민들 중 일부가 최근 모임을 갖고 시가 추진하고 있는 삼거리공원 명품화 사업은 원안대로 추진되어야 한다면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.
삼거리공원, 명품화공원 만들자 해갖고서 그 예산 확보가 된 거로 알고 있는데 현재 시장님께서 이제 예산을 좀 삭감을 해놓고 하고서 공원을 하겠다 도 말씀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
예. 예, 예,
그래서 이건 좀 아니지 않느냐 하시는 분들이 이제 모인 장소거든요. 예산까지 다 따온 마당에 그거를 또 삭감까지 해가면서 또 아니라는 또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들었기 때문에 그분들과 이제 함께 한 거예요.
하지만 주민들의 의견이 하나로 모아진 것은 아니었습니다. 청룡동 주민들의 대표협의체인 발전협의회 회원들 중 이 모임 개최 사실조차 모르는 회원들도 있었으며, 이들은 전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.
명품화 공원을 현 시장님도 해준다는 거잖아요. 전에 있는 구시장님도 어차피 명품화 공원을 하신다는 거고. 그럼 우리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반대를 안 하지, 다 하는 건데, 근데 경기가 어려우니까 조금 줄인다는 거잖아요. 진짜 없앤다, 그걸 안 한다면 우리가 데모를 해야 되겠지. 근데 그건 아니고 해준다는 거잖아요. 근데 이렇게 자꾸 어려운데 이분은 왜 자꾸 이거를 이슈화를 만들까?
주민들이 서로 의견 충돌을 빚고 있는 가운데 항간에는 지역 경기의 입김이 영향을 미치지 않느냐는 추측도 나오고 있어 향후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천안TV 최영민입니다.